십칠 번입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식 에프엑스를 적어볼게요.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큐원엑스. 자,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이 차입니다. 그럼 큐원은 일 차겠죠. x 더하기 a라고 해볼게요. 나머지 모르니까 알원이라고 합시다. 자, 따라서 얘가 큐원엑스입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어요. 몫이 큐투인데, 자, x 더하기 b라고 하면 되겠죠. 최고차항 계수 일인 이 차식이니까. 나머지 몰라요. 알투라고 하겠습니다. 얘가 큐투엑스입니다. 자, 그럼 가조건 봅시다. 큐투에다가 일 넣자. b 플러스 일이에요. 에프이는요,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되죠. 알투예요. 결국 알투라는 건 b 플러스 일과 똑같은 값입니다. 그 다음 나 조건 봅시다. 큐원에다가 일 넣자. 큐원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일이에요. 큐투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b 더하기 일이고요. 이 값이 육으로 나와요. A 더하기 b가 사라는 걸 뜻하는 거예요. 관계식을 이제 더 찾아야 되겠죠. 근데 왼쪽에서 적은 이 식도 에프엑스고요. 우변에 적은 이 식도 역시 에프엑스입니다. 두 개의 식이 어때야 돼요? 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좌변, 우변 같아야 되니까 계수 비교하면, 자, 이 차항의 계수는 일입니다. 일 차항의 계수도 같아야 돼요. 그럼 일 차항의 계수 왼쪽 식은 어떻게 나오냐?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요. 오른쪽 식의 일 차항 계수는 비 마이너스 이입니다. 결국은 에이 마이너스 비가 빼기 일로 나와야 되고, 자, 밑에 나에서 찾은 두 식을 연립하게 되면 a는 이분의 삼, b는 이분의 오로 나오게 돼요. 자, b가 이분의 오기 때문에 가조건에서 알투는 이분의 칠로 나오죠. 자, 그래서 우리 에프엑스는 여기다가 b 자리에 이분의 오, 알투 자리에 이분의 칠 집어넣어서 정리하면 에프엑스는 x 빼기 이에 x 플러스 이분의 오에 더하기 이분의 칠로 나오고요. 여기다 삼 집어넣으래요. 자, 삼 집어넣어 봅시다. 삼 더하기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칠이기 때문에 삼 더하기 육 돼서 답은 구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